안녕하세요, 달인부동산 안소장입니다. 자, 오늘은 가덕회 송어장, 예전에 운영을 하셨던 곳인데 지금은 운영을 하지 않으세요. 요게 지인이 운영하시다가 지금 안 하는 건데, 좀 이제 연세가 좀 되다 보니까 이제 매매를 하시고 좀 쉬시려고 하십니다. 자, 여기 앞에 있는 대지하고 도로도 있어요. 도로 지분, 여기 도로 지분하고 이렇게 건물, 그리고 이쪽에 보면은 이제 송어장이 예전에 송어를 키우던 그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조경으로 연못을 만들어 놓은 곳인데요. 지금 보니까 송사리 같은 게 지금 돌아다니더라고요. 여기를 잘 살려서 분수대하고 해서 요거를 이제 연못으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지금 예전에 송어를 키우던 곳인데, 요렇게 지금 이게 몇 각형일까요? 이게 요렇게 지금 다이아몬드처럼 생겨 있는데 모양은 요런 게 지금 총 4개가 있습니다. 송어장을 운영한다기보다는 제가 봤을 땐 요거를 카페나 아니면 펜션 그런 걸로 좀 바꿔서 운영을 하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요. 요 부분을 수영장, 아이들 놀 수 있게 수영장으로 중간에 이렇게 지금 막혀 있는 부분, 요런 것들을 터내고서는 연결을 시켜서 여기 수영장으로 만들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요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그래서 요거를 잘 살렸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이제 뒤에 있는 땅까지 지금 철조망이 쳐져 있는데, 저쪽에 지금 철조망 쳐져 있는 것까지 이렇게 해서 대지는 한 600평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대지가. 물론 여기는 지금 작물이 심어져 있는 요 부분은 지금 답으로 돼 있긴 해요. 농지고, 실제 대지는 저기 집이 지금 안 쳐져 있는 저쪽 부분, 거기가 대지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모양은 예뻐요. 모양은 예쁘고, 이쪽 부분에다가 펜션을 더 짓거나 하면 좋지 않을까. 아니면 뭐 카페로 한다면 이쪽에 뭐 예쁘게 조경을 하면 손님들이 많이 올 것 같아요. 청주에서도 상당히 가까워요. 여기 가덕, 여기 지금 송어장 검색을 하셔도 나올 거예요. 지도에 지금 상당구청에서 여기까지 한 10분? 10분, 15분 정도면 올 수 있는 그런 거리입니다. 앞에는 무심천 상류가 흐르고 있죠. 자, 주변은 드론으로 제가 촬영을 했으니까 드론 영상에서 주변 모습이랑 어떤 토지의 경계 뭐 이런 것들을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또 낚시를 좋아하다 보니까 물가 보니까 또 낚시하고 싶어지네요. 뒤쪽 한번 볼까요? 자, 뒤에는 이렇게 생겼어요. 근데 여기 지금 포장되어 있는 부분 요 안쪽인 거고, 뒤쪽은 다른 사람 땅으로 알고 계시면 됩니다. 1층은 예전 송어장 하던 그런 상가, 그리고 2층은 이제 주택, 그렇게 되어 있어요. 일단 1층에 상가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냥 넓은 홀이 있고, 저쪽으로 화장실 그리고 주방 이렇게 있어요. 주방이 있고, 여기 이제 화장실. 그리고 안쪽에는 이제 창고. 요거 참 주변 환경도 좋고 다 좋은데 요걸 어떻게 꾸며서 이 가치를 올릴 수 있을지 한번 똑똑하신 분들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요번에는 이제 2층에 주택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이제 주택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벽면은 방수공사 상태가 좀 괜찮은데 바닥은 이제 살짝 좀 손을 봐야 될 것 같아요. 군데군데 좀 색이 많이 바라고. 여기가 이제 2층입니다. 자, 여기 2층 주택, 이제 여기 신발장이죠. 앞부분 신발장이고, 자, 들어가면 넓은 거실이 있고요. 거실 뒤쪽으로 방이 2개, 그리고 화장실, 그리고 주방, 그리고 이쪽으로 방이 하나 더 있습니다. 자, 이쪽 방부터 한 바퀴 삥 둘러볼게요. 자, 이쪽 방이고요. 근데 거의 사용을 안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도배한 지도 처음에 들어오셨을 때 도배를 하고 도배를 한 번도 안 하셨다고 해요. 그래서 리모델링이 좀 필요해 보입니다. 조금. 그리고 이렇게 구석에 보면 곰팡이랑 이렇게 좀 금이 간 부분이 있네요. 이런 것들 좀 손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거실. 자, 그리고 여기 주방. 그리고 주방 안쪽에는 이제 다용도실로 해서 선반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선반.
이게 2002년도 준공된 건물인데요. 그리고 그러니까 한 20년 된 거네요. 20년 된 건데 수리할 곳이 좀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안방 화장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가족 화장실, 거실 쪽에 있는 가족 화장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작은 방 하나, 작은 방. 자, 이렇게 해서 한 바퀴 둘러봤습니다. 앞에 송어장을 운영하던 식당 부분부터 송어장 키우는 부분, 그리고 뒤에 있는 텃밭, 그리고 2층에 있는 주택까지 이렇게 둘러봤는데요. 제가 봤을 때는 식당 괜찮고요. 카페도 잘 활용을 하면, 리모델링해서 잘 활용을 하면 괜찮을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있는 이 자체만으로도 펜션을 운영해도 되지만 이 옆쪽에 건물 하나를 더 줘서 그렇게 해서 펜션을 운영하면 정말 괜찮을 것 같습니다. 주택으로 쓰는 거는 이 활용 가치를 이 지금 위치나 이 주변의 여러 가지를 종합해서 봤을 때 이 활용 가치를 제대로 이용하지 못할 것 같아요. 주택은 좀 아깝죠, 주택으로 쓰기에는. 그래서 식당, 카페, 펜션 요걸로 쓰실 분 괜찮을 것 같아요. 혹시나 다른 좋은 아이디어가 있어서 그걸로 한번 활용해 보겠다 하시는 분 있으면 더 좋고요. 자, 이렇게 보셨는데 궁금한 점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 전화 주세요. 그럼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